안녕하세요, 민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어, 네모아저씨의 그 팽이 책에 아직 아, 네모아저씨가 영상을 안 올리신 그 팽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너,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접어볼 팽이는 이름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부록이 여기 있거든요. 자, 여기 부록 중에 요 스태미너형 에어스톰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수는 칠십팔 쪽이고요. 요겁니다. 자, 그러면 색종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이 약간 이 뿌연색이랑 이 색 한 장, 이 색이랑 이 색 한 장, 그리고 요 색 단면 한 장 준비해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음, 먼저 그러면 예, 이 프레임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프레임 있고 여기 프레, 프레임 전개용에다가 코어 기본용에다가 투턴 그립이라고 써있거든요. 이걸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완성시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은 이걸로 한번 요 색이 나오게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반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미디움인데 라지로 우리가 잘못 보낸 거였죠?
자, 그러면 이걸 반대쪽으로 돌린 다음에 색을 만든 다음에 펴주세요. 한 다음에 또 이쪽으로 앞으로 접어주세요. 딱 맞게. 딱 맞게 반으로 계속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세로로 한번 접어주세요. 뭉툭하게 하면 안 되고, 뭉툭하게 하면 안 되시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렇게 뭉툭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자, 그럼 펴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딱 접어주세요. 딱 맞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반대로 팽이가 나옵니다. 팽이는 아주 잘 논답니다. 잘 놀죠? 자, 그러면은 음, 먼저 여기가 요 꼭지점에 요 맨 가운데 요 깍지점이 다 안 나는 요 중간에 요 한 꼭지점을 만나게 접어주세요. 방석접기 해주세요. 이 네 군데다 방석접기. 가운데 맞춰서 접기를 네 군데도 모두 다 여기 여기서 여기 만나도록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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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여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방석접기라고 하죠. 방석접기라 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이 선을 펴주세요. 이 선은 나중에 사용할 거예요. 여기서 이 선이 있죠. 여기 이 선, 이 선들, 이 선이 있죠. 이 선, 이 선 여기 표시했죠. 이 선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아까 선대로 접었으면 이렇게 여기도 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 선이. 선이 있어요. 이 선대로 접어주세요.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사각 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자, 여기서 여기 이 선이 있죠? 지금 이렇게 이 선대로 접으면 또 이런 선이 나와요. 요 가운데 이 선을 벌려주세요. 이 선대로 이렇게 딱 벌려주세요. 여기서 여기 세우고 잘못해 여기 동을 세우고 이렇게 요거를 잡으세요. 여기 선이 있어서 그냥 탁 하면 늘어질 거예요. 그냥 탁 내려놔주세요. 여기서 또 잡으세요. 여기를 탁! 이런 식으로 사각주머니 접기를 만들어주세요. 아시는 분은 넘겨도 돼요. 이렇게 접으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벌려주세요. 프레임 변경이었잖아요. 이렇게 접으셨죠? 자, 그러면 여기를 벌려주세요. 여기가 여기 만난데 벌려주세요. 이렇게 벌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 생겼죠? 자, 그럼 이건 놔두고 여기 자, 여기에 나와있는 여기에 나와있는 여기에 여기에 코어 기본형 투톤 그림이죠? 코 먼저 코어 기본형을 적어주실게요. 코어 기본형은 이 색으로 적을 거예요. 자, 그럼 하얀색이 앞에, 하얀색이 앞으로 나가지 말고, 요, 이 약간, 이 녹색 같은 이 색이 앞으로 가도록, 앞, 반으로, 반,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펼쳐주시고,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주시면, 저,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기 힘드신 분은 이렇게 돌려서 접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접으셨으면 펴주세요. 자, 그럼 가로, 세로, 대각선, 또 반대로 대각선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아까 프레임에서 뭐 맨 처음에 접었던 그 부분이랑 비슷해요. 근데 맨 끝이 달라요. 음, 프레임에서 이거 뒤로 돌려서 또 한 번 접은 다음에 펴잖아요. 선이 없어요. 근데 이건 선이 안 나요. 코어는 요게 접기입니다. 이렇게 접으셨죠? 뒤집어 주시고 여기가 요 가운데 한 번 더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는 음, 자, 그러면 이제는 반대로 뒤집어 주셔서 또 접어주세요. 이건 선이 아닙니다. 이렇게 접으셨죠? 코가 나왔고요. 자, 그러면 여기 자, 여기 보면 여기서 여기 보시죠. 음. 자, 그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저거 있죠. 에어로스톰 투톤 그립인데요. 투톤 그립은 나중에 접어놓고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톤 그립은 이거 다 접은 다음에 프레임까지 다 접은 다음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얘가 여기에 넣, 넣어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끼워 넣어. 여기가 여기에 끼워 넣어주세요. 틈 사이로. 이렇게 틈 사이로 이렇게 통 끼워주시고 한꺼번에 끼워주셔도 되고 이렇게 한꺼번에 끼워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꺼번에 끼워 넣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접은 이렇게 어쨌든 뭐 한꺼번에 끼워 넣어줘도 이제 다시 덮어주세요. 자, 이제 다시 덮어주세요. 여기서 이제 이런 모양이 됐죠? 프레임이랑 똑같죠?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여기가 잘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가 여기 맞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가 여기 맨 끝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선에 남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아니, 이렇게죠. 이렇게 여기가 선으로 닿도록. 아니, 잘못했습니다. 여기죠. 이렇게 되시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잠깐만요. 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맞고요. 아니, 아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신 다음에 여기서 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한, 한 부분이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죠? 이쪽 방향으로 가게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또 여기가 여기에 맞는 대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가 여기에서 떨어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여기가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 또 이렇게 여기 뒷부분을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 잘못하다가 잘못 접으면 찢어집니다. 자, 여기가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그런 다음에 또 똑같은 이렇게 이쪽으로 접고, 여기가 여기만, 여기가 여기 만나서 이렇게 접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여기에 띄워주도록 이렇게 꼭지점이랑 띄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 상태로 들어 올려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뒷부분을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삼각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 한 부분 남았습니다. 이제 빨리 할게요.
이렇게 되셨죠? 자, 그럼 여기를 벌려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를 벌려주세요. 이렇게 요 선대로. 대로 딱 접어주세요. 벌려주세요. 자, 이 선대로 벌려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벌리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해보세요. 요 방향 따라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 방향 따라 이것도 이렇게 바람 방향으로 다시 부딪히게 이런 식으로 따라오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그다음에 요걸 들어 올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걸 들어 올려주세요. 네 군데도 모두 똑같이 해주세요. 모두 다 되셨으면 잠깐만요. 이렇게 되셨죠? 잘 될까요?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남아있는 여기에 지금 여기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지금 투톤 그립이죠? 투톤 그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투톤 그립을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투톤 그립은 어딨냐면은, 제가 투톤 그립을 한번 어딨냐면 투톤 그립이 음, 잠깐만요. 여기 투톤 그립이 있잖아요. 이 투톤 그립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면이 나오도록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래야 요, 요, 요 여기 써있는 그, 그대로 나옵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 대각선 또 반대로 대각선 접어주세요. 먼저 코어를 잡아주세요. 코어. 코어는 다 접을 줄 아시죠?
이거 되셨죠? 자, 그러면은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이 색이 여기 나오도록 코를 접어주세요. 아까 코어 부분을 접었죠? 거기까지 접어주세요. 코 아시죠? 방석접기 세 번 뒤돌려서 한 번 방석접기 하고 뒤돌려서 뒤, 뒤 돌려서 방석접기 하고 또 뒤돌려서 방석접기 하면 코입니다. 또 뒤돌려서 방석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코어가 완성됐죠? 근데 코어는 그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세요. 두 겹을 다. 두 겹을 모두 다 벌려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 한 겹, 여기 두 겹 있죠? 이 두 겹을 모두 다 벌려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세모를 해본 다음에 그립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셨죠? 그립을 자, 그러면 여기다 껴주세요. 자, 완성된 그립을 여기다 이렇게 조심조심 껴주세요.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자, 네모아저씨의 페이퍼블레이드에 여기 수록되어 있는 이, 이 팽이가 바로 이 에어, 음, 스태미너형 에어스톰을 한번 이번 시간에는 접어보려, 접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더 재밌고 더 활동적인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